안녕하십니까, 오토의세계입니다. 네, 오늘 시간 여러분과 함께 PVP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참가자님, 배체니 연방의 강낭콩. 네, 배체니 연방. 자, 진짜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배체니, 배체니, 배체, 배체 가구, <laughs> 배체해요. 자, 없습니다. 배체니라는 연방은 없어요. 네, 어디서 나온 건지, 네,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이게 그 아이폰에서 하면 저런 그 이름 규칙이 나오는 것 같아요, 보통. 네. 아이고, 273계단. 네, 아깝습니다. 네. 자, 실력을 보기도 전에 떨어지셨네요. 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게스트님, 네. 자, 깨진 유리인간. 자, 앞서서 올라오고 계시고요. 네, 자. 아니, 그, 뭐야. 궁금해서 그런데, 그, 이쁘고 귀엽고 깜찍하고 멋진 캐릭터도 많은데 왜 하필 이 깨진 유리인간을 하시는 분은, 왜 이게 뭐가 장점이 있나요? 자, 궁금해서 그렇습니다. 네. 별로 이렇게 뭐가 특징이라든지 모양이 없잖아요. 차라리 뭐 황금 유리인간이라든지 이러면 좀, 예, 비싸 보이기라도 하는데 <laughs> 깨진 유리인간. 네. 자, 어쨌든 네, 비즈니스맨 달리기 시작했고요. 한 60계단 정도 차이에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렇게 빨리 올라가시는 분은 아니신 것 같아요. 네. 하지만 네, 초반을 잘 버티고 계세요. 네, 이제 우주로 나가셨고요. 네, 좋습니다. 네, 침착하게 잘 올라가고 계세요. 네, 대부분 다 우주 나가기 전에 잘 떨어지시는데 어쨌거나 자, 500계단 넘으셨고요. 네, 다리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야! 만나자마자 떨어지셔서 놀래서, 아, 재대결 한 번 더 안 가실까요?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수당 심님. 네. 자, 수당, 무슨 수당, 뭐 주말 수당 뭐 이건가요? <laughs> 휴일 수당, 야간 수당, 그 수당인가요? 다른 뭔가 다른 뜻이 있나? 수당.
찾아볼게요. 수당. 수당. 예, 없어요. 맞아요. 정해진 급여 외 특별 사유에 따라 정기적이거나 수시로 <laughs> 지급되는 보수. 네, 자. 아이고, 210계단. 네, 자, 비즈니스맨. 자, 아깝습니다. 네, 아쉬움의 이모티콘. 네. 자, 수당님. 자, 이모티콘 재대결 안 가시나요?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정재권님. 네, 정재권님. 자, 바니걸스로 하고 계십니다. 자, 정재권님. 자, 오, 뭔가요? 뭔가 좀 이렇게 같이 좀 기다리시는 분위기가 아니구나. <laughs> 네. 앞서서 올라가고 계십니다. 네. 자, 계단 올라가는 속도가, 네, 자, 그렇게 빠르지는 않으세요. 자, 실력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계단 차이가 지금 한 60계단 정도 차이가 나고 있고요. 아이고, 261계단. 아깝습니다. 네. 너무 빨리 떨어지셨어요. 네. 자, 정재권님, 재대결 어떻게 한 번 더 안 가실까요? 재대결? 좋습니다. 네, 재대결. 자, 한 번 더 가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도 앞서서 올라가셨습니다. 자, 동스레빠 치고는 그래도 좀 속도감이 있으신, 네, 분이십니다. <laughs> 네, 자, 올라가는 거 보니까 완전 초보분은 아니신 것 같아요. 네. 자, 이번 판은 어떨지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계단차가 그렇게 많이 안 나요. 자, 비즈니스맨 이제 좀 있으면 달리기 시작합니다. 자, 한 30계단 정도에서 차이에서 비즈니스맨 달리기 시작했고요. 곧 만날 것 같아요. 네. 자, 다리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재원님. 네. 자, 버벅대고 있어요. 자, 비즈니스맨 계산하느라고. 아이고, 네. 자, 아이고, 떨어지셨어. 네. 자, 어떻게 재대결 한 번 더 안 가실까요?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멍멍이 러버님. 네. 자, 커스텀 캐릭터. 자, 아까 전판에 네, 정재건님이랑 했는데 제가 그 이틀 동안 영상을 안 찍었다가 오늘 찍었거든요. 네, 그러면서 좀 프로그램 업그레이드라고 해야 되나? 좀 프로그램 수정을 좀 했습니다. 네. 자, 계산하는 속도, 계산 방식을 좀 바꿔가지고 계산하는 속도로 조금 올렸어요. 예, 좀 계산이 빨리 돼서 최대한 비즈니스맨이 계산을 빨리 하고 다음 계단으로 이동할 수 있게, 네, 그렇게 좀 수정을 했습니다. 네, 수정하고 나서 처음 지금 네, PVP 하는 거라 가지고 아직은 잘 모르겠네요. 네. 앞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일단 이번 판 멍멍이 러버님, 자, 앞서서 제가 이제 올라가기 시작했고요. 자, 올라가는 속도도 살짝 좀 빨라진 것 같아요. 네, 그 계산식을 바꾼 것도 있는데요. 네, 그 계단 올라가는 속도도 약 한 1000분의 3초 정도, 예, 속도를 살짝 올렸습니다. 네, 그래서 그 한창 진짜 막 버벅대고 계속 지고 떨어지고 했을 때 그때보다는 조금 약간 속도감을 붙여놨어요. 네, 그래서 계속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자, 그러려면은 자, 고수님들하고 많이 만나야 되는데, 네. <clears throat> 아이고, 죄송합니다. 고수님을 만날 겨를이 지금 없네요. 네, 오늘은 자, 혼자 고독하게 달리고 있습니다. 자, 오, 근데 멍멍이 러버님 포기하지 않으시고 잘 쫓아오고 계세요. 네, 800계단 넘으셨어요. 네, 같이 안 갈 뿐이지 좀 하시는 분이십니다. 자, 보겠습니다. 비즈니스맨. 네, 자, 블랙홀 구간도 무사하게 잘 통과를 했네요. 네. 자, 와, 아이고, 944계단 많이 올라오셨는데, 네. 아이고, 나가셨네요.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게스님, 네. 커스텀 캐릭터. 자, 실력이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무난하게 올라가고 계시고요. 네. 자, 계단 올라가는 속도는 그렇게 빠르지는 않으세요. 자, 200계단 넘으셨고요. 지금 한 60계단 정도, 70계단 정도. 아이고, 213계단. 네. 자, 너무 빨리 떨어지셨습니다. 네, 실력을 확인할 기회를 주지 않으시고 떨어지셨어요. 네, 아깝습니다. 네, 아이고, 나가셨네요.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넉넉한 아구찜. 네, 자, 아구찜님. 자, 아구찜에 아무리 뭐 아구찜 넉넉하게 나와봤자 뭐 콩나물만 잔뜩 얹어서 넉넉하게 나오겠죠. 네. 사실 잘 모르겠어요. 아구찜 먹을 게 없잖아요. 네. 무슨 살이 어디 있습니까, 아구찜에. 자, 아구찜님 재대결. 네, 아이고 좋습니다. 네. 아구찜에 살이 어디 있어요, 진짜. 근데 자, 식당 가서 아구찜 시키면 엄청 비쌉니다. 네. 자, 엄청 비싼 콩나물 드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laughs> 그래서 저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구찜. 예전에 제가 이제 뭐죠? 네, 자, 젊었을 때죠. 네. <laughs> 대학교 다닐 때, 네, 이럴 때 한창 놀러 다니고 이럴 때, 자, 열심히 놀고 막 밤에 막 12시, 1시에 모르겠어요. 아직도 있는지. 저 신사동 쪽에 가면은 아구찜 하는데 몇 군데 있었거든요. 네. <laughs> 거기서 아구찜을 시켜서 먹었던 생각이 나는데, 자, 친구들하고 가가지고 먹을 거 진짜 없어요. 네. 자, 332계단에서 떨어지셨어요. 네. 자, 아구찜님, 네. 다음에 좀 살 많은 걸로 바꾸세요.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자, 게스트님. 자, 앞서서 올라오고 계시고요. 네. 복서입니다. 복서. 자, 계단 올라가는 속도가, 네, 좀 약간 속도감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 50계단 이상 지금 차이가 나오고 있고요. 네, 이 정도 속도라면 100계단 정도 나지 않을까. 60계단, 60계단 차이, 60계단 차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70계단 정도로 벌어졌고요. 자, 한 80계단 정도, 70계단 차이에서 비즈니스맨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네.
자, 보겠습니다. 실력. 자, 떨어지시지만 않으시면 만날 것 같아요. 네, 이제 한 50계단 정도밖에 차이 안 납니다. 게스트님. 자, 비즈니스맨, 좀 약간 경쾌해진 네, 느낌이 들긴 합니다. 자, 아이고, 513계단 아깝습니다. 네. 조금만 더 버티셨으면 만날 수 있었는데, 제 대결 한번 안 가실까요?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자, 이름을 그냥 만드셨네요. 네, 자, 이거, 네. 자, 오, 자, 좋습니다. 오케이. 자, 같이 올라가시는 작전. 네, 좋아요. 나, 좋습니다. 좋아요. 네. 보시면 알겠지만, 그 캐릭터가 겹치거나 이럴 때 비즈니스맨이 멈칫멈칫하는 게 보이실 거예요. 네. 그 이유는 계단인지 아닌지가 불분명해가지고, 네. 그, 진짜 계단인지 아닌지 찾는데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네. 그렇다고 영원히 계속 찾을 수는 없어요. 없고요. 일정 시간 동안만 찾게 해놨고요. 네. 일정 시간이 지난 다음에는 다음 계산을 하도록 해놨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만날 것 같아요. 이번 판. 자, 볼게요. 자, 20계단밖에 차이 안 납니다. 다리 보이나요? 자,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꺼님. 아이고, 뭐야. 참, 만났는데 아깝습니다. 꺼니. 자, 재대결? 다음 참가자님 만나겠습니다. 카리스매틱 BFF. 자, BFF 문. 자, 치킨집 이름 같기도 하고, 한번 볼게요. BFF가 뭔지. BFF의 뜻. 자, BFF. 아, 자, 단짝 친구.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네, 게스트님. 자, 오, 작전 좋습니다. 네. 밑에서 저 쫓아오시는 작전, 네, 아주 현명한 작전입니다. 네. 자, 이제 앞서시나요? 오, 안 앞서. 네. 자, 비슷하게 가시려고 계속 노력하시고 계세요. 네. 자, 근데 앞서서 올라가셨네요. 네, 말씀드리기 민망하게. <laughs> 자, 괜찮습니다. 네. 계단 차이는 얼마 안 나기 때문에 조금만 가면은 금방 만날 것 같아요. 네, 한 20, 30계단밖에 차이가 안 나고 있어요. 네, 비즈니스맨 달리기 시작합니다. 자, 한 40계단 정도 차이 나니까 금방 네, 차이를 좁힐 것 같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게스트님. 자, 20계단. 자, 다리 보입니까? 네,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게스트님. 네. 네, 아, 이번 판 절묘하게, 자, 절묘한 구간에서 역전을 했어요. 네. 버벅댐이 거의 없이. 어이구, 뭐야? 쫓아오죠? 설마? 헐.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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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자, 또 다른 실력자이신가요? 자, 비즈니스맨이, 네, 계산이 빨리빨리 되는 구간에서 속도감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이고, 737계단! 와, 잘하시는 분이세요. 네, 저 막 쫓아오셨어. 대박. 재대결 좋습니다. 와, 웬만해서는 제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한번 추월을 하면은 다시 저를 쫓아오시거나 이러신 분은 거의 없었거든요. 한 두 분, 세 분? 이 정도밖에 없어요. 네. 네, 나가셨네요. 네. 자, 구독과 좋아요 축복합니다. 네. 한번 지켜볼게요. 어떻게 개선됐는지.